어, 뭐야. 어, 뭐야. 어, 아, 뭐야!
아유, 사장님 죄송합니다. 안에 계신지 몰라가지고요. 네, 죄송합니다. 아, 근데 사장님, 그 안에 휴지가 다 떨어졌을 텐데, 거기.
에?
여기 이제 큰일 보시는 것 같아서 넉넉하게 끌었습니다. 알겠습니다. 쾌변하세요. 힘내라 힘, 힘내라 힘, 정목도 힘까지.
아우, 진짜 저 인간 아버지 오기 전에 내보내야 되는데. 내가 또 사고친 걸면 우리 아버지 난리 날 텐데. 그냥 확 불러서 얘기를 해? 아우, 진짜 소름 끼치게 왜 저래? 옥상 갔다더니 이 인간 어디 갔어? 빨리 얘기해야 되는데. <clears throat> 저기 정지순 씨, 저하고 얘기 좀.
아, 말씀하세요, 사장님.
예, 그 아니 그 제 팬티 아니에요? 다 빨아서 빨래줄에 널어놓은 건데 왜 다시?
아, 이게 때가 아직 좀 덜 빠졌더라고요. 그래서요, 제가 한 번씩 다 삶았습니다. 앞으로 사장님 팬티는 제가 책임지겠습니다. 예. 보세요. 깨끗하죠?
얘기 잘 하셨어요?
아니, 못하겠어. 의욕이 넘쳐서 내 속옷까지 빨아대는데 그런 사람한테 어떻게 말해.
그럼 그냥 쓰시던가요. 청소 하나는 기막히게 하는 것 같은데.
미쳤어? 내 타입 아니야. 불편해. 한시도 같이 있기 싫어. 영자 씨가 저 사람 좀 내보내줘라. 응?
제가 왜요?
저 사람이랑 알아온 세월이 있으니까 내가 얘기하는 것보다 영자 씨가 얘기하는 게 낫지 않을까?
낫긴 뭐가 나아요. 사장님이 벌인 일이니까 사장님이 해결하세요. 무섭다고 피하고 불편하다고 피하고 언제까지 그렇게 피하기만 하실 생각이세요?
왜 정색을 하고 그래? 말하면 되잖아. 아, 정지순 그 인간 나랑 무슨 악연이길래. 아우, 사람을 이렇게 힘들게 하냐? 아우, 소름 끼쳐. 정말 소름 끼쳐.
죄송합니다. 제가 사장님을 그렇게 힘들게 하는지 몰랐습니다.
아니, 아니, 지순 씨 그게 아니고.
제가 눈치가 없었네요. 돈 벌 욕심에 눈이 멀어가지고 사장님 불편하신 거 생각도 못하고 제가 관두겠습니다. 정말 무리를 일으켜서 죄송합니다. 다들 안녕히 계세요.
아, 저...
저, 정 과장님! 아, 진짜. 정 과장님! 정 과장님!
뭐하러 내려와요? 바쁘실 텐데.
정 과장님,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. 영업일 다시 시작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저도 힘 닿는 대로 알아볼게요.
말이라도 고맙네요. 저 그만 가볼게요.
아니, 쟤 어디가?
그게요, 청소를 관두게 됐어요.
아니, 절대 안 물러날 것 같더니만 어쩐 일이야?
그렇게 됐어요.
아휴, 이게 다 무슨 일이야, 철부지 사장 때문에. 아유가 정말 대책 없는 인간이야.
그러게나 말이에요. 자기 불편한 것만 생각하고.